까리님하고 한 명이 더 와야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누가 오는지 내가 말 안 해줬죠.
누구인지 궁금해요.
근데 지금 늦었대.
네.
택시 타고 온다는데 영화 우리 보기 전까지 도착할지 안 할지 몰라가지고 지금 일단 먼저 좀 찍을게요.
네. 네.
오랜만에 극장 왔다.
완전 오랜만에 왔어요.
저번 달에 우리 주라기 월드 보고 한 달 좀 지났나?
네, 네, 네.
보고 싶은 영화 있어요, 이번 달은?
귀멸의 칼.
귀멸의 칼날?
<laughs> 귀멸의 칼날.
오늘 뭐 볼지 알아요? 맞아요. 귀멸의 칼날 봐요.
오, 맞아요?
예.
<laughs> 대박.
원래는 다음 주에 개봉인데 오늘 프리미어로 먼저 개봉하는 거거든.
음. 오. 근데 이게 원래 개봉일보다 더 어떻게 일찍 볼 수 있어요?
프리미어 상영이라고 해서 한 주 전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아.
토요일 한 번만.
오, 신기하다.
그래서 내가 오늘 오전에 나오라고 한 거지.
아, 그래서
오늘 개봉 날 아닌 거 몰랐어요.
개봉 아니어서 귀멸의 칼날이라고 생각 안 했어요. 처음에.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오는데 그 포스터가 있더라고요. 귀멸의 칼날. 그래서 귀멸의 칼날인가? 이러고.
맞지. 내가 그러지 않고 오전에 부르는 경우가 없잖아.
예.
나 오늘 집에서 6시에 나왔거든.
어, <laughs> 진짜요? 와.
귀멸의 칼날은 오늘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사람들 부르려고. 평소에 애니메이션 안 보는 사람들은 내가 안 불렀어.
어. 어, 그쵸, 그쵸.
예.
귀멸의 칼날 지금 정주행하고 있었어요. 22일 날에 개봉하는 줄 알고.
근데 봤어, 스토리로 뭐 정주행하고 있는 거.
<laughs> 그래가지고 정주행하고 있어서 지금 새벽까지 보다 왔어요.
오늘 상영 시간도 길어요. 2시간 반인가 그래, 이거.
아, 엄청 길구나.
일본에서 엄청나게 흥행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남들보다 빨리 보는 만큼 보고 어떤지 내용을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너무 좋아요. 얘기해도 돼요, 이렇게.
그거 일단 우리 보고 생각하죠.
네. <laughs> 어떻게 근데 그거 티켓팅 엄청 빡세지 않아요?
<laughs> 우리가 힘들었지.
아, 진짜.
했어요. 일 안 하고 회사에서 이거 했지. 자, 그럼 일단 우리 다음 멤버 오나 좀 기다려 봅시다.
네.
일단 들어오면 들어가죠.
저 만화책을 안 봤거든요. 완전 몰입해서 보겠다.
지금 시즌 그 보면은 끝에 뭐 밑에 문 열리면서 띵 하면서 빠지잖아.
띵! 하면서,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무한성으로 이제 빠지는 거지. 거기서 바로 이어져요.
아, 오, 오, 소름 돋아. 저 이거 보면 소름 돋거든요.
이거 보면 소름 돋는다고.
네, 그리고 막 그 인물 죽을 때 슬퍼서 막 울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 기대하고 있어.
이제 영화 보러 가야 되는데 왜 안 오지?
왜 안 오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안 왔어요?
아직 안 왔, 도착 안 왔잖아.
오, 무슨 일이야?
들어가야 되는데?
38분이에요.
왔다 왔다 왔다. 긴 머리 오랜만이다. 왜 이렇게 늦었어요? 뭐 하나 사야지. 뭐 콜, 지금 빨리 저 줄 서서 못 살 거예요.
네.
이거라도 뭐 콜라라도 하나 들어줘요.
자, 몬스터 하나.
뛰었어요. 좀 쉬어요. 아직 시작 안 했다.
네.
소영이 오늘 무슨 영화 보는지 알아요?
아니요.
오늘 귀멸의 칼날 볼 건데.
어, 진짜요?
예.
어, 아직 개봉 안 하지 않았어요?
안 했어요. 프리미어 상영이야. 뭔지 가서 너무 좋은데 왜 <laughs>
너무 좋아요. 귀칼 완전 너무 좋아요. 귀칼 좋아하세요?
완전
완전 좋아하죠. 지금 정주행하다가 왔어요.
보고 왔대. 이제 들어가죠.
다시 정주행하다.
자, 무한성 보고 나왔는데 어땠어요?
완전 재밌었어요.
와, <laughs>
<laughs>
완전 재밌어요.
진짜로요.
네, 완전 재밌었어요.
와.
최고.
그러니까 이게 내용이 뒤에 아직 더 남았잖아.
맞아요.
그래서 아직 조금 이게 마무리가 아니니까 약간 아쉬운 점이 있긴 한데 재미는 있었어요.
보다 만 느낌.
이거 나오려면 아니 1년, 빠르면 1년 아니면 2년일 건데.
네.
네, 뭔가 기다려서 그러니까 더 볼 게 있어서 좋기는 한데
맞아. 너무, 너무 막 흥미진진할 때 딱 끊긴 느낌이어가지고.
텀이 길어.
일단 재미는 있었다.
네.
그럼 우리 이제 사람 너무 많으니까 이동해서 얘기를 해보죠.
좋아요.
예. 자, 오늘 귀멸의 칼날 무한성 보고 나왔죠, 이제.
그냥, 네, 재밌어.
한 개 일단 물어볼게요. 무한열차하고 비교를 했을 때 뭐가 더 재밌어요?
당연히 무한성 아니에요?
저는 무한열차가 더 재밌었어요. 저는.
왜요? 왜요? 이유가?
왜냐면은 마음이 좀 그랬거든. 울컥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
여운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번 거는 그거에 비해서는 좀 약한 게 있었어.
아, 그런 거는 좀 그랬어.
맞아요.
맞아.
그리고 액션이 많지는 않지만 간결하고 임팩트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많은데 기억에 남는 장면이 딱히 없어요.
슬픈 게.
아, 맞아요.
오,
저는 그래요. 액션은 많았는데 뭔가 특정 부분이 기억이 안 나. 근데 1편 무한열차는 렌고쿠가 마지막에 싸우는 그 장면이 계속 기억에 남거든.
아,
그래서 그런 임팩트적인 기억은 전 무한열차가 더 좋은데 두 분은 어땠어요?
오,
저는 일단 스토리가 진행이 됐다.
음, 음,
그리고 뭔가 아까 아카자?
음.
그 사람의 그 옛날 이게 계속 눈물 날 것 같은 거예요.
내용이 나오지.
약간 울컥울컥하고
오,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런 부분들이 좀 재밌는데 저도 사실 무한열차 쪽이
맞아, 맞아.
물단 열차?
조금 더.
저는 무한성.
무한성?
네.
오, 어.
탄지로가 싸울 때
음,
음, 음,
전율을 느꼈어요. 탄지로가 싸울 때 그 아빠랑
어,
음,
연결돼가지고 내용 나오는 거 거기서 약간 전율이 느껴져가지고 저는 무한성.
음, 음. 재미가 없는 게 아니라 재밌긴 굉장히 재밌는데,
엄청
맞아요.
엄청 재밌는데, 이전에 무한열차랑 비교했을 때 저는 그랬고, 이제 까리님은 무한성이 더 낫고.
재밌지. 근데 전율을 느꼈어요. 전율. 어, 음.
그러면 무한열차는 제가 두 번을 봤거든, 극장에서.
네.
이번 건 어때요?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볼 거예요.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주에 개봉하면 또 볼 거예요, 저는.
음, 나는 아니야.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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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너무 재밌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재밌고 한데
네.
음.
무한열차는 왠지 그 여운 때문에 그러니까 또 볼 거긴 한데 극장 가서 또 볼 것 같지는 않은 무한성은 무한열차는 극장에서 두 번.
아, 무한성은? 어, 어, 음. 그리고 상영 시간도 한몫 하는 것 같아. 이게 길어서 처음 볼 때는 좋은데 다시 보려면 내용이 너무 많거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저는 약간 긴데, 길다고 못 느끼고 보긴 했어요.
그래서 음.
어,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어, 재밌긴 해요.
그것도 맞아요.
어, 어, 어.
한 번 볼 땐 정말 재밌는데 두 번 볼 걸 생각하면 조금 그런 것 같고.
아, 그런가?
일단 정말 기다리는 영화가 나왔는데 일단 만족한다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전 완전 대만족입니다.
어때요? 그럼 별점 한번 매겨보죠.
별점은 근데 원래 제가 애니메이션 진짜 좋아하거든요.
5점 중에. 음.
네.
알지, 알지.
그래서 저는 무조건 5.2.
5점 만점을 주겠다.
그치, 5점 만점이죠.
까리님.
저도, 저 당연하죠.
아, 그래요?
어.
아, 난 한 4점 될 것 같은데.
왜?
무한열차가 4.5점이면 이게 한 4점 될 것 같은데.
음. 음.
일단 시리즈의 마지막이 아니니까
너무, 아,
아,
뒤에 내용이 남았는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뭔가 깔끔한 마무리는
너무 아쉬워.
아쉽기는, <laughs> 아쉽기는 해요.
아니잖아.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아카자 액션은 이미 우리가 이전에 봐왔던 거잖아, 무한열차에서.
음,
근데 그게 또 나온 거죠.
아, 맞아.
오히려 이번에 도우마가 활약하는 게 많이 나오면 좋은데 도우마 파트는 조금 짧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점이 조금 아쉽고, 다음 시리즈가 나온 데까지 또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그것도 힘들 것 같아.
어. 근데 너무 슬퍼요. <laughs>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
맞아요.
자, 무한열차를 보고 재밌게 본 사람은 무한성 극장 가서 무조건 보겠죠.
네.
근데 무한열차를 극장에서 안 보고 그냥 넷플릭스로 보신 분들은 무한성 어떤 것 같아요? 극장 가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다 넷플릭스 봤는데요?
다 넷플릭스로만 봤어요?
네.
이번 거는 왜 극장 왔어요? 내가 불러서?
네. 아니, 근데 그걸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죠, 나오기를.
<laughs> 어?
이게 나왔으니까 본 거죠.
음.
극장에서 봤으면 더 재밌었을 수도 있다, 무한열차는.
진짜 전율이 진짜로 엄청났어요.
저는 넷플릭스로 봐도 울었는데.
아, 그게 있네. 우리 둘은 극장에서 봤기 때문에 이게 무한성보다 무한열차가 더 재밌다고 하는데, 까리님
음, 음,
아,
넷플릭스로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극장을 가야 된다니까? 아, 극장 와서 보면 더
음.
아, 네.
재밌잖아.
진짜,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극장에서 볼 때 울었거든.
어,
<laughs>
막. 자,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극장이 중요하다는 거야.
아, 어.
같은 영화를 봐도 극장에서 보면 더 재밌게 볼 수 있죠.
저 넷플릭스로 <laughs> 보면서 울었는데, 두 번 봤는데.
근데 처음 시작이 중요해요. 우리 극장에서 처음 영화를 보면은 그런 부분이 사실 좋은 거거든. 재밌는 영화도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음.
일본에서는 엄청나게 흥행하고 있는데 한국은 얼마나 볼 것 같아요?
많이 볼 것 같아요.
예상 한번 해보죠. 몇만?
근데 많이 한 150만?
그보다 적게?
조금 작게?
근데 저는 180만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네.
180만?
네.
저는 200만 원 넘을 것 같아요.
맞아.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이번 게 더 볼 것 같아요.
그래요?
200만, 180, 200만.
왜냐면은 그때는 막 시즌이 많이 안 나온 상태에서 이제 극장판이 나온 거고, 시즌 2, 3, 4가 이제 나오면서 좀 더 젊은 층들한테 어필이 되지 않았나 생각해서.
음,
저 같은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저도 나중에 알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귀칼이 유명, 이미 막 아는 사람들은 다 알만한 사람들은 다
음.
그렇죠.
봤고 이렇게 극장 가서 본 사람들, 저는 넷플릭스로 나중에 합류한 사람이잖아요. 저 같은 사람들 많을걸요?
그렇게 생각하면 그럴 수 있겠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넷플릭스까지 다 본 다음에 정주행해가지고 저처럼 다 본 다음에 나왔어? 나왔으면 보러 가야지 이렇게 하면서 합류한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자, 그럼 다음 시리즈가 나와도 극장에서 보고 싶어요.
네, 당연하죠.
저는 무조건.
아, 역시
기다렸다가 보죠, 완전.
기다렸다가 오늘은 우리가 프리미어 상영으로 남들보다 빨리 봤는데 우리 다음 영화에서 또 만나서 얘기를 해보죠.
음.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네. 귀칼은 애니메이션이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 애니메이션.
저 처음 초반에 보다가 말았거든요, 만화책은.
만화책은 좀 별로야.
재미없어가지고.